오늘 공부한 내용 <laughs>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팀장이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역할 중에 하나가, 팀장이 진짜 일을 잘하는 팀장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뭐 보통의 보통 직원들을 데리고 얘도 보통이고 얘도 보통이고 얘도 보통이야. 그러면 얘네들의 협력을 이끌어서 더 나은 성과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혼자는 도저히 못돼. 근데 여럿이 할 때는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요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사실은 뭐 말이 쉽지 뭐, 뭐, 이제 뭐 다 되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나 팀장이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역량이 부족이어서 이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좀 약간 전략적으로 생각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마크 모텐슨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제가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이제 책에서 본 거예요. 직원에 대한 가치 제안을 검토하라. 인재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서로 연결된 네 가지를 제안을 한다. 그러니까 첫 번째가 물질적인 제공, 또 발전과 성장의 기회, 그리고 연결 및 커뮤니티 이런 말이 있고, 또 의미와 목적. 물질적인 제공은 제일 쉬운 방법이야. 그냥 연봉을 올려주면 돼. 근데 여러분, 연봉을 올려준다라는 거는 제가 지금 뭐라 그랬어요? 제일 쉬운 방법이라 그랬죠. 근데 얘가 약간 능력이 탁월하다? 그러면 다른 회사에서, 경쟁사에서 따라할 수 있어. 니네 회사에서 얼마 받아? 우리가 더 줄게. 이래버리면 걔 뺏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적인 제공, 그리고 지금은 보면은 그 물질이라고 하는 게 실제 이직을 많이 해보신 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월급을 조금 더 준다고 해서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받을 수 있는 월급이 뭐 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회사가 터무니없이 돈을 안 줘. 예를 들어 내가 능력 있으면 가면 되는 거야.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거든, 보면요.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강의료를, 저 혹시 강의료 얼마 정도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다고요. 아니 그러면 얼마 정도 해드리면 될까요? 얼마 정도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뭐 내 맘대로 받고 싶은 거를 얘기할 수 있나? 그게 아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저라고 하는 사람들, 저라고 하는 사람에게 정해놓은 어떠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그냥 마음껏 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생활은 될 수 있게 줘야지. 늘 마음껏 줄 수 없어? 그러면 돈 말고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뭐 예를 들어서 사무실 환경 같은 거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친구가 중에 에이치알 담당 임원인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근데 회사가 강남에 있었는데 이제 건물도 노후되어 있어. 그리고 뭐 회사가 규모가 커지다 보면 뭐 요 공간에 요만큼 쓰다가 저 공간에 요만큼 쓰다가 뭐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직원들이 어떤 그 사무 공간에 대한 그런 니즈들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왜 저기 네이버 그린 팩토리라고 해서 뭐 네이버 정말 센세이션 그 당시에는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멋들어진 사무 공간. 근데 이제 강남은 아무래도 비용이 조금 이제 드니까 강북으로 옮겨요. 진짜 view 좋은 남산이 보이는 이런 데로 이제 옮기게 돼요. 근데 옮겨서 인테리어를 새로 하는데 그거를 에이치알 담당 임원이 직접 하는 거예요. 인테리어를.
야, 근데 이거는 너가 할 일일까? 야, 임원이 이것까지 해야 돼? 근데 너무 중요한 거죠. 이 어떤 업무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아까 물질적인 보상, 돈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회의실 하나를 만드는데도요, 회의실이 크기가 다 달라. 그냥 네모 딱딱딱딱 해가지고 똑같은 의자 딱 배치한 게 아니라 컨셉이 있어. 여기에는 오렌지, 여기는 뭐 옐로우, 거기에 뭐 오브제 하나, 우리 뭐 어떤 뭐 시계라든가 뭐 조명이라든가 다 진짜 컨셉을 맞춰서. 근데 이거를 그냥 뭐 예를 들어 그냥, 그냥 뭐 관리하는 팀에 해갖고 너희들이 알아서 해봐. 그러면 인테리어 업체 그냥 맡겨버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회의를 하면서 하나하나 선정을 하고 의자 하나, 뭐 색상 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대부분에 하는 말이 뭐냐면, 저 놀러 갔어요. 그 회사에. 너무 정말 러블리. 그래서 언니, 이 사무 공간이 직원들 몰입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정말 너무 열심히 일하고 좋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야. 왜냐면 또 결국에는 누군가는 또 그러더래. 아니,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나 든 거야. 아니, 그거 차라리 돈으로 주지. 그리고 발전과 성장의 기회인데, 저 어제도 제가 여기 이제 교육을 했는데, 대구 지역에 지금 대구 출장 왔어요. 여기 이제 호텔이에요. <laughs> 네. 대구에 좀 이렇게 씨이오분들 좀 왜 그 여기에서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영향력 있는 이런 분들 오시는 이런 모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모여 모인 곳인데 무슨 무슨 씨이오 이런 데잖아요. 대기업은 사실은 조직 내에서 이런 기회가 너무 많아. 교육을 받을 만한 기회가. 근데 중소기업은 상대적으로 좀 적으니까 이런 데 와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얘기를 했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중소기업이라 취업하는데 애들이 선호하지 않아. 오래 있지를 않아. 재직을 안 해. 뭐 현실적으로 숫자적으로 봤을 때 모든 사람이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나 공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누군가는 어디에서 사회활동이라는 걸 해야 되고 누군가는 어디에서 배움이라는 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친구가 카페를 해요. 근데 그 카페에 있는 어, 직원들이, 그러니까 애들이 일, 이 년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바뀌어요. 야, 애들이 왜 이렇게 바뀌어? 그러니까 이 아이들, 직원들, 카페에 그 베이커리 만드는 직원들이 여기에서 실무를 배워서 자기의 샵을 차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친구는 디저트 카페를 하는 아이예요. 그러면 디저트가 주야. 그럼 음료는 주가 아닐 수도 있어. 그럼 여기에서는 디저트에 관련된 걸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데 가서 또 한 일 년 있어. 근데 거기는 바리스타가 뭐냐 사장님인데 커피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이 알아. 그러면 나 여기에서 커피를 좀 배울래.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배울 게 있을 때, 여기에서 배울 게 있을 때. 그래서 실제 제 친구 중에 이제 해방촌에서 너무 예쁜 디저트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데리고 있던 아이가 있는데 한 명 나가고 두 명 나가고 뭐 애들이 이렇게 이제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명 한 명씩 나가니까 이제 어떤 아이가 이제 위에 올라가게 이제 된 거, 망고가 된 거야. 근데 언니 얘도 한 내년쯤 나간대. 친구가 저기 미국의 뉴욕에 카페 이제 컨설팅을 하러 가게 된 거예요. 컨설팅을 하러. 그러니까 어떤 뉴욕에 한국인이 카페를 하는데 거기에서 얘 디저트가 너무 예쁜 거야. 그거를 한국의 어떤 모양으로 만드는. 근데 제 친구가 혼자 가서 하기는 너무 힘이 드니까 밑에 이제 직원을 하나 데리고 가는데 그래도 얘가 경력이 제일 많으니까 얘를 데리고 간 거예요. 그래서 뉴욕에 같이. 야, 근데 걔가 조금 이따가 나간다 그랬잖아. 근데 뉴욕에 가서 어떤 경험을 쌓는다. 그러면은 저 친구의 입장에서 나갈까요? 안 나갈까요? 안 나가지. 언니 안 나간대. 그러니까 직원이 계속 이렇게 뭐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팀장의 입장에서 이제 보면 그래도 조금 내 밑에서 일을 배운 아이들이 같이 있어주는 게 더 좋거든. 근데 얘네들을 여기에 잡아둘 수 있는 방법이 발전과 성장의 기회라는 거예요. 그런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이 중소기업에 들어갔다? 그러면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삼 년만 딱 있다가 뭔가 배워서 뭘 해야지 이거예요. 그 배울 것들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배울 거는 누가 줄 수밖에 없을까? 팀장이 줘야지. 그러니까 일을 뭐 이렇게 주면서 배우게 해준다거나 아니면 팀장이 많이 알아야 돼. 팀장이 일단 똑똑해야 돼. 팀장, 팀장이 일단 역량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그 역량이나 그 노하우를 얘한테 이제 주는 거예요. 갤럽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의 노동자, 그러니까 미국의 근로자 사십팔 퍼센트는 더 나은 upskilling을 위해서 퇴사를 한다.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유튜브에서 배울 게 없으면 퇴사해야 된다고. 그게 딱 이 지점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도 첫 번째, 그 첫 번째 회사에서 그만뒀던 이유, 그 독일계 회사 정말 좋은 회사 거기서 그만뒀던 이유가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었어요. 팀장님이 나를 별로 안 예뻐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잠깐 책을 보고 있는데 책 본다고 뭐라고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무슨 만화책을 본 것도 아닌데. 팀원들은 연결, 커뮤니티, 어떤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경험의 기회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그래서 우리가 회사 안에서 팀원들끼리 어떤 이제 액티비티 하는 것들, 회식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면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금요일 하루를 그냥 일 안 해. 그리고 금요일 하루를 팀원들끼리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얘들아 오늘은 남산 갈래? 그래서 남산 투어를 해. 맛있는 거 먹어. 이런 거 솔직히 직장인들이요, 하루 정도 시간이 있어야지 가능하지 주말에 못해요. 사람 너무 많고. 그래서 이러면서 조금 더 뭐 자연스러운 이야, 이야기를 하고 뭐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이런 것들, 뭐 팀끼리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조직은 이런 조직이 있어요.
삼 대가 모이면 삼 대, 삼 대는 어떻게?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직원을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 일곱 명인가? 그러니까 이 세 세대를 일곱 명인가를 알아서 모아가지고 오면 돈을 이백만 원을 주고 이들이, 어, 같이 함께 쓰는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삼 대가 모이질 않아. 마지막은 의미와 목적이었어요. 에스에스 케이케이였어. 시키면 시키는 대로 까라면. 예. <laughs> 이 일을 너가 하면 우리 회사에 어떠한 일이 있는데 그 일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 이 일은 어, 어떠한 의미에서 너한테 도움이 된다? 예전에 회사를 다닐 때 저희는 팩스를 보냈었어요. 제가 처음에 회사를 다닐 때. 지금도 뭐 팩스를 쓰기는 하지만 많이는 안 쓰잖아요. 근데 팩스를 보내래. 종이를 이만큼 주는데, 아, 이런 기억이 있어. 팩스를 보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알려주질 않아. 근데 여기 써있어. 팩스 보내는 게. 영어로 써있어. 근데 이게 막 명확하지가 않아. 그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종이를 뭐 넣으래. 근데 지금 그 종이가 뭐 프론트 머시기 써있어. 근데 그 프론트가 글자가 있는 게 위로 오라는 말인지 <laughs> 글자가 있는 게 여기 프론트에 닿으라는 말인지 이것부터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종이가 여러 장이야. 한 장을 넣어야 되는지 내가 여러 장을 다 넣어도 이게 되는지. 나 머리 좋은 거지 그래도. 한 장도 넣어보고 여러 장도 넣어보고 이렇게도 넣어보고 이렇게 <laughs> 넣어보고 이랬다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보냈을 때 팩스가 제대로 갔는지를 몰라. 그냥 여러 번 그냥 하는 거야. 근데 그러다가 어떤 분이 하는 거 보니까는 어떻게 하더라고. 그래서 그걸 어깨 넘어서 보고, 아유, 팩스를 어떻게 보냅니까? 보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근데 그걸 안 알려줬어, 어릴 때. 근데 예를 들어서 그 팩스가 독일로 가는 거였어. 우리 독일 회사였으니까. 그러면 업무를 하는데 이거 되게 중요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면 헉, 내가 진짜 이 팩스 보내는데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보냈을 거야. 근데 그런 것들을 얘기해주지 않았어. 그리고 우리가 보드 미팅을 했어요. 아시아잖아요. 홍콩, 뭐 싱가포르, 뭐 이렇게 동남아, 아시아 지역에 있는 보드들이 와서 미팅을 돌아가면서 해요. 뭐 서울에서도 하고, 뭐 홍콩에서도 하고. 내가 이제 회의실 잡아가지고 이거를 했어요. 우리 사장님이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야, 이거 있잖아. 보드들이 다 이렇게 온다? 이거 굉장히 important한 거니까 너 선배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이걸 굉장히 잘해야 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해줬어. 근데 여러분, 영어로 얘기를 하잖아요. 얼마나 중요한지 저분이 나한테 얘기하는 게 감이 잘 안 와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야, 너 이거 진짜 중요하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감이 오겠어. 근데 미스 리 <laughs> It's important 막 얘기하는데, 팀장님, 뭐 예를 들어 대리님, 내 사수가 야, 과거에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어떠한 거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그럼 야, 이렇게 멋진 사람들이 오는 거야. 나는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인지도 몰랐어, 그 당시에는. 근데 그거를 얘기만 해줘도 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렇게 대단한 어떤 의미를 주는 거구나, 이걸 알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인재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 네 가지. 첫 번째, 물질적인 제공. 두 번째, 발전 및 성장의 기회. 세 번째, 연결 및 커뮤니티. 네 번째, 의미와 목적입니다. 네 개 잘 팀장님들 기억을 하셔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활용을 해보시면 됩니다.